부동산이 무너지면 한국 경제가 무너집니다. 집값이 10% 하락하면 GDP 50% 규모의 경제적 충격이 발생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잃어버린 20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들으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울산광역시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를 10년 동안의 통계 분석을 통해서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우리가 통계적으로 계량적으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총 통화량 M2는 80% 증가를 했습니다. 동일한 기간 동안에 울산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10년 전에 KB국민은행 지수입니다. 국가 공식 부동산 통계입니다. 69.9%에서 지난달 2019년 10월 말에 94.7로 상승을 했습니다. 10년 동안 울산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35% 상승을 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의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35 나누기 80입니다. 상관계수가 0.44입니다. 0.44는 0.5 균형가격에 살짝 밑도는 위치에 있습니다. 살짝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울산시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균형 상승률 최하단 0.5, 상관계수 0.5 대비해서 12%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주 크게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올해 내년에 지금 균형가격까지 0.5까지, 상관계수 0.5까지 약 12%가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계산한 통화자산 비례법칙의 분석 결과는 정책 자료나 또는 일반 대중의 투자 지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